3년 뒤에는 입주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3년 뒤에 2028년도부터는 입주 물량, 공급 물량이 점차 감소가 될 것으로 또 예상이 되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구역은요, 광주 5년간 분양 전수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정확하게 2019년도부터 제가 조사를 했는데요. 뭐 자세하게 볼 건 아니고 2019년도부터 분양시장의 양상이 어땠는지를 좀 들춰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든 배경에는요, 요즘에 분양을 어디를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뭐 분양이 많다, 뭐 입주 물량이 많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공급은 항상 오르기도 하지만 또 내려가기도 하잖아요. 그렇다면 아파트 공급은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언제부터 시작이냐, 요거에 대해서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자료 그 과거 사례를 이렇게 들춰보는 시간인데요. 참고로 말씀드린다면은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은 드리지만 제가 뭐 정답을 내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과거 사례를 보다 보면 좀 더 선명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시는 구독자분들마다 인사이트가 다 다르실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 만들어 드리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9년도 굉장히 핫하기 시작했던 그런 분양 시장이었죠. 2019년도 분양시장 중에서 불쏘시개가 됐던 단지는 화정 아이파크였죠. 화정 아이파크. 그때 당시에 통장이 1단지에 16,000개가 몰렸습니다. 굉장히 열기가 뜨거웠죠. 그래서 분양 경쟁률이 68대 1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그 다음에 재개발로 인해서 2019년도는 재개발로 인해서 공급되어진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분양을 했는데 그 다음에 바턴을 이어받은 게 전대풍경채였죠. 2만 7천여 개가 들어왔습니다. 통장이. 그래서 평균 경쟁률 54대 1 기록했고요. 그 다음에 청약 통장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온 게 염주포스코였죠. 4만 3천여 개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무등산 자유어울림 3만 7천 개의 통장이 들어왔고, 그리고 2019년도에 피날레를 장식한 계림 아이파크 앤 SK뷰가 4만 6천 개가 들어와서 역대급으로 광주 분양시장의 역사를 바꿨다. 4만 6천 개. 엄청난 통장이 이쪽 단지에 몰렸었죠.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020년도를 가서 보면요, 2020년도부터 굉장히 분양 물량이 급속도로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현상이 있었냐면 이때 당시에 조정 대상 지역이 지정이 됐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분양시장이 굉장히 위축이 됐는데 2021년도 유일하게 좀 보자면은 이 금남로 중흥 두산위브 더 제니스 재개발 여기가 통장이 16,000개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광주 포레스트 28,000여 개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방금 전에 계림 아이파크가 청약 그 접수 건수가 46,000개 들어왔는데 첨단 힐스테이트 있죠. 첨단 힐스테이트가 48,000여 건, 광주에 있는 청약 통장은 거의 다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당시에 48,000여 건 이렇게 많이 들어오게 된 배경에는 이때 당시에 분양가가 1,500, 1,600 정도 이렇게 갔잖아요. 그런데 첨단 힐스테이트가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서 광주에 있는 청약 통장이 이쪽으로 다 들어갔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경쟁률 228대 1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앞으로 이런 수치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날이 올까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청약 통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2021년도 들어왔는데 이때 당시에는 이제 여기 그 아파트는 단지가 많은데 이게 분양 세대가 얼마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물량이 급속도로 제한되어지는 2021년도입니다. 2021년도에 핫했던 게 이제 광천 힐스테이트, 그리고 상무 효성 해링턴, 요게 청약 접수 건수가 좀 많이 들어왔죠. 그러면서 2022년도에 들어갔는데 2022년도에는 진짜 분양 세대도 얼마 없고 단지도 얼마 없고 다 이게 그 전체 세대수 보니까 1000세대가 넘지 않는 소규모 단지들이죠, 전부 다. 그러다 보니까는 분양시장에서 좀 인기가 많이 없었어요. 그나마 접수가 좀 많이 됐던 게 방림 골드클래스. 어쨌든 청약시장이 굉장히 많이 죽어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우리가 2019년, 2020년도에 봤을 때 접수 건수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2022년도 중반부터 전쟁이 터졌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터지고 금리가 굉장히 급속도로 인상되고 있었던 그런 시기와 맞물려서 분양시장이 완전히 죽었었다. 그러면서 이제 2023년도 작년 분양시장을 맞이하게 된 거죠. 작년 분양시장은 제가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뭐 굳이 설명은 길게 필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완판된 게 이제 마루공원하고 그리고 교대역 모아 엘가, 그리고 첨단 3지구 제풍 2블럭 3블럭 힐스테이트 이런 것들이 이제 완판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2024년도로 이렇게 넘어오게 됐죠. 2024년도에 청약 경쟁률은요, 말 그대로 참패입니다. 참패. 그리고 2021년, 2022년도에도 접수 건수가 많이 안 몰렸는데 그때는 공급량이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2024년도는 공급량도 많은데 청약 접수 건수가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 치달았다. 이렇게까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프로 한눈에 보기 좋게 좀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2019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지금 위에 거는 여기 전체 세대수고요. 분양 세대수는 요 밑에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굴곡이 굉장히 심하죠. 2019년도에 12,600세대 공급됐다가 분양이 그러다가 급속도로 낮아지면서 2021년도, 2022년도에는 정말 최악의 공급 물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입주 물량이 2022년, 2023년 좀 적어야 되는데 입주 물량이 좀 많은 편이죠. 그런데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는 이때 당시에 그 분양 물량은 작았는데 후분양으로 계획했던 단지들이 입주를 시작하면서 입주 물량은 조금 소폭 늘어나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지만은 입주 물량이 2025년도에는 굉장히 적죠. 또 내년에 입주 물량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분양 많이 하니까 이게 2026년도부터 27년도까지는 입주 물량이 굉장히 또 많이 늘어나는 이런 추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지금 보신 거는 이게 분양 물량이고 입주 물량은 3년 후를 좀 봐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2025년도 입주 물량은 작지만 2026년도부터 27년도 입주 물량은 또 늘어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양 물량은 요 정도 되고 가격의 추세를 좀 본다면은 2019년도, 2020년도에 분양한 단지들의 평당 가격은 평당 1,300에서 1,600만 원 정도 요 정도 했고요. 그리고 2021, 2022년도 하면서 분양가가 올랐죠. 평당 1,700에서 2,000 가까이 하는 단지들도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3년 작년부터 올해 평당 가격 보니까는 이때보다도 좀 더 많이 올라간 평당 가격입니다. 1,800에서 2,200, 뭐 어떤 데는 뭐 2,800, 2,900 하는 데도 있는데요. 그렇게 자극적인 가격 말고 약간 평균적인 수치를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평당 분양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분양 세대하고 평당 가격 대략적으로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 중요한 거는 어떤 형식의 분양이 됐냐, 뭐 이거를 좀 자세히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2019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이제 분양 세대가 이렇게 쭉 적혀 있고요. 이렇게 지금 2019년도에 8,727세대를 분양을 했는데 어떤 정비 사업에서 이게 공급이 됐냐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겠죠. 2019년도에는 정말 재개발의 분양, 그 재개발 재건축의 분양이 정말 많은 물량을 좀 쏟아냈고요. 2020년도에는 민간 개발과 그 재개발이 거의 대부분이죠. 그리고 2021년, 2022년도에는 딱히 눈여겨볼 만한 그런 분양 세대가 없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2023년도에 이제 분양 물량이 늘어난 게 결국에는 이 민간공원 특례 사업 때문에 지금 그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작년에 또 한 대미를 장식했던 게 택지 개발지구, 어디냐면은 첨단 3지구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이 쏟아졌죠.
그러면서 2023년도에는 택지 개발지구의 물량이 좀 많이 쏟아졌다. 그리고 올해는 거의 대부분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유형을 어떤 유형인지를 잘 간파하고 이해를 하면 분양시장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똑똑한 분양을 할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파트라 그래서 다 똑같은 단지 아니잖아요. 어떤 형식으로 개발된 분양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좀 더 똑똑한 분양을 할 수가 있다. 어쨌든 2019년도에 분양한 단지들 중에 이 전대풍경채, 무등산 자이 어울림, 염주포스코, 이거는 재건축이죠. 계림 아이파크 앤 SK뷰, S클래스 더 제니스, 이 5개의 단지가 있는데 이 중에 4개는 재개발이고 그리고 1개는 재건축이죠. 어쨌든 지금 시세를 리딩하고 있는 시장에서 대장 아파트격은 이 5개의 단지가 지금 대장 아파트격으로 새롭게 등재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재개발로 인해서 공급되어지는 아파트가 또 분양을 할 텐데 그런 단지들을 우리가 눈여겨서 봐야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재개발이 요즘에 공사비 인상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래서 광주도 재개발이라 그래서 지금 다 들어갈 게 아닙니다. 옥석 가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옥석을 잘 가리기 위해서 제가 올해 오프라인 특강을 이 재개발의 옥석 가리기, 재개발의 사업성을 분석하는 오프라인 특강을 좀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요. 모르겠어요. 제가 올해 안에 이 오프라인 특강을 할지 아니면은 제가 소소하게 이 영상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릴지는 아직 제가 결정은 못했는데, 어쨌든 지금 재개발에서 옥석 가리기는 광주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 됐다. 어쨌든 오프라인 특강 일정이 나오게 된다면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2017년도부터 공급 세대, 분양 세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제가 2024년도에는 예상치를 16,000세대 정도 될 수도 있겠다. 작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이미 8,000여 세대 정도가 넘어갔죠. 굉장히 지금 많이 늘어났습니다. 제가 왜 이때 당시에 16,000세대를 계획을 잡았냐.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런 단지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제가 해드렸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밑줄 거진 데 있죠. 밑줄 거진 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분양을 한 겁니다. 올해 분양을 한 건데 아직 좀 남아있는 게 있죠. 남아있는 거 보니까는 신가 재개발은 글쎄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 안에 분양하기는 좀 쉽지는 않겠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요거는 지금 올해 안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학동 4구역도 올해 말쯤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뭐 내년으로 좀 늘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수랑공원하고 여기 중외공원 1블럭이 남아있잖아요. 1블럭. 1블럭이 여기도 한 900여 세대 정도 되고 한 1800여 세대 정도 되는데 지자체에서는 올해 안에 이거 뭐 다 분양을 해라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올해 안에 분양할 가능성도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택지 개발지구 첨단 3지구에 6, 7, 8블럭이 남았잖아요. 세대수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최소한 내년쯤에 분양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에는 분양하기는 쉽지 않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역주택조합은 분양 물량이 크지 않으니까 그렇게 뭐 소소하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예상치는 16,000세대 정도를 잡았는데 지금 이미 8,000, 9,000 정도 했단 말이에요. 8,000, 9,000. 혹시라도 분양할 수 있는 단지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서 한 2,000여 건 정도 좀 더 늘어나게 된다면 올해 분양 물량이 10,000건에서 한 11,000건 정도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는 뭐 내년이나 내후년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분위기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올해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은 거는 맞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년부터 분양 물량을 좀 예측을 해본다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은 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점차 분양 물량은 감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3년 뒤에는 입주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3년 뒤에 2028년도부터는 입주 물량, 공급 물량이 점차 감소가 될 것으로 또 예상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분양 물량이 감소하니까 입주 물량도 당연히 3년 뒤에는 감소한다. 그렇기 때문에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이런 스케줄 정도는 좀 이해를 하셔야 좋은 내 집 마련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역사적으로 여기는 광주 연간 아파트 입주 물량인데 이 1990년도부터 이렇게 쭉 입주 물량이 나타나 있어요. 지금 2022년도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새로 업데이트 된 거는 제가 다음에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입주 물량은 오르고 내립니다. 어쨌든 투자 목적으로 이제 아파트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런 입주 물량 그래프들이, 이런 정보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은 입주 물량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고 어쨌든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입주 물량 때문에 1위 1비 할 게 아니고 과연 내가 어떤 유형의 아파트 그리고 어떤 개발 형식의 아파트를 분양받을 것인가 아니면 구입을 할 것인가가 정말 더 중요한 사안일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